이거는 진짜 팁이라면 팁인데 냉장고가 안 고장나는 법이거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딱 짜요. 그냥 냉장고가 천오백 센티미터면은 냉장고 공간을 갖다가 천오백으로 딱 짜요. 그러면은 냉장고가 그냥 터져요. 그래서 저는 창업하기 전에 일을 한번 해보라고 추천을 해요. 뭐 삼 개월이라도 상관없어요.
Yeah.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수유역 근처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컴폴커피의 바리스타 정시우라고 합니다. 커피 마시러 오세요 라는 이제 가게 이름을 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일단 그럼 영어로서 컴폴커피가 되었고, 문장 자체가 그냥 너무 단순하고 좀 직관적이라고 해야 되나? 해서 이렇게 컴폴커피로 짓게 되었습니다. 진짜 솔직하게 말씀하면 좀 공격적일 수는 있는데요. 취업을 한 카페를 다니다 보니까 왜 이렇게 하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진짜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 사장님한테 이렇게는 하면 안 되겠다, 저렇게는 하면 안 되겠다라는 지식을 더 많이 흡수했어요. 가게를 운영했을 때. 직원들에 대한 이런 고용이라던가 아니면은 레시피적인, 음식의적인 그런 것도 많이 아, 이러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게 되고, 솔직히 부정적인 생각이다 보니까 불만이 높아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한순간에 아, 이럴 거면은 내 가게를 차려야겠다 그만두게 되고 나서 이제 컴폴커피를 차리게 된 거죠. 그래서 웬만하면은 거기에서 배운 그런 경험을 안 하려고 노력해요. 네. 스무 살 넘어서는 제가 원래 호텔 조리과 전공이라서 양식 파트 조리 전공을 했었고, 요리가 너무 힘들어져가지고 저희 어머니를 잠깐 도와드리느라 이제 보험회사도 잠깐 다녀보고 부산 내려가서 치과 실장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올라와가지고 카페를 차렸어요. 못 모르고. 너무 외로운 거예요. 혼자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카페를 운영하고 커피를 하다 보니까 외로움도 그렇고 지식도 너무 한계가 다다랐고 해서 이제 양도를 하고 새로운 이제 카페로 취직을 했죠. 취직을 하고 나서 일 년 동안 이 가게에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을 좀 많이 배우고 다른 가게도 한 번 더 갔다가 이제 컴폴커피를 차리게 되었어요. 일단 제가 저희 어머니와 select한 이 가구들과 소품들, 그리고 제일 큰 건 이제 커피 맛이어야겠죠? 저는 classic is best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제일 클래식한 게 제일 심플하고 제일 베이직한 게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커피 맛도 튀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그리고 가구 같은 것도 옛날 게 더 좋다고 생각하기는 해요. 나무의 강도라든지 아니면 짜임새, 굴곡 자체가 아름답고 강렬하고 단단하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제일 중시를 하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손님들이 그걸 보시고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가 이제 집에서 많이 이제 가지고 계셨어요. 뒤에 앉아 계신 의자도 저희 이모 집에서 소파를 가져온 거고 되게 집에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그것들도 이제 가져오고 저희 어머니가 동묘나 황학동 같은 데 가셔서 경매 같은 물건들도 가지고 오시고 하세요. 도매상인 줄 아시고 그 상인분들이 싸게 주시고 어머니가 많이 도움을 많이 주셨어요. 어머니들은 이제 메커니즘 같은 거는 잘 모르시니까 기계 같은 거는 제가 웬만하면은 보려고 노력을 하고 단단한 가구 같은 건 어머니가 많이 가져오십니다. 원래는 이 건물이 이 건물 색깔이 아니었어요. 막 초록색에다가 위에는 이제 여인숙이 있었어요. 여인숙을 이제 접으시고 위에는 가게가 하나 들어오긴 했는데 완전 빈티지다 못해 조금 <laughs> 허름한 건물이었기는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진행하시는 인터뷰 하시는 공간에서는 안 했고 여기 뒤에 보이는 이 공간을 원래 시작을 했어요. 한 십 평도 안 돼요. 구 평, 팔 평 정도 되는 공간에서 시작을 했고 그래서 이제 확장을 한 거기는 하거든요. 이렇게 확장할 줄은 몰랐는데 잘 돼가지고 <laughs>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일단 일단 여기 할 때는 제가 직접 다 바르고 뭐 바 같은 경우에도 막 옆쪽에 그 공장 같은 게 되게 많은데 거기에서 용접하시는 분이 있어서 프레임을 다 짜서 제가 판을 사가지고 다 피스로 받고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에 원래는 의자가 이렇게 일자로 쭉 있었는데 거기 의자도 제가 나무 사다가 다 받고 칠하고 이제 안에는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가지고 컵 같은 것도 집어넣고 파우더, 뭐 시럽 같은 것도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됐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이제 나이가 제가 서른인데 이거 했을 때는 스물일곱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확장한 게 거의 이번 연도 유월에 확장했는데 도저히 이제 저는 그럴 이제 나이가 아니고 너무 힘든 거예요. <laughs> 이제 확장했을 때는 옆에 인테리어 사장님이 해주셔가지고 좀 말끔하게 되기는 했는데 물건들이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간 적도 있어요. 그래서 문짝을 다 떼고 집어넣고 막 냉장고도 다 문짝 떼고 다시 집어넣고 그랬거든요. 그거에 대한 경험을 <laughs> 많이 했죠. 이제 인테리어적인 거에 대해서는 실수를 하지 말아야겠다 뭐 이런 것도 있고 저는 반셀프죠. 이제는 조금 여유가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뭐 내가 생각해 놓은 건 있어서 이제 잘 전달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인테리어 업체에다 맡기는 게 제일 좋고, 내가 자신 있는 부분이 있으면 그것만 빼고 이제 인테리어 시공을 하시는 게 제일 좋고, 전문가 뭐 혈기 왕성하다 하시면은 뭐 셀프로 하셔도 되죠. 하지만 보완할 거는 굉장히 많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돈 좀 더 주고 시공을 맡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셀프로 하면 돈 더 들어요. 제가 봤을 때. <laughs> 일단 바 같은 경우에는 직접 일해보는 게 제일 중요하게 여기긴 해요. 뭐 제빙기의 위치라던가 아니면은 뭐 디스펜서라고 해서 온수 디스펜서, 물이 나오는 그런 거라던가 머신기와의 간격이 얼마나 되냐. 일 인 매장이면은 내가 최소한의 움직여가지고 얼마나 이제 빠른 일을 처리할 수 있냐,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계산을 정확하게 하시는 게 제일 좋고, 이거는 진짜 팁이라면 팁인데 냉장고가 안 고장나는 법이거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딱 짜요. 그냥 냉장고가 천오백임, 천오백 센티미터면은 냉장고 공간을 갖다가 천오백으로 딱 짜요. 그러면은 냉장고가 그냥 터져요. 이제 냉장고라던가 아니면은 제빙기라던가 컴프레셔라는 이제 식혀주는 애들이 있거든요. 바람이 막 불어요. 근데 그 바람이 안 빠져나가면 과열이 돼서 터지고는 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공간을 주고 이제 해야 되는데 공간이 너무 협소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거 생각 못하고 그냥 천오백, 구백 이렇게 짜버려요. 바를 짤 때는 어느 정도 공간을 줘야 된다. 우리 손님들이 조금 이제 살짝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이 살짝 작아져도, 아니면 내가 이제 조금 좁게 생활해도 기계들이 이제 숨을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공간들을 좀 한번 생각을 해보고 바를 짜고 나서 한번 움직여 봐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창업하기 전에 일을 한번 해보라고 추천을 해요. 뭐 삼 개월이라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내가 이 바에 들어와가지고 동선이 너무 길다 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수정을 또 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움직여 봐야 돼요. 그리고 자기의 탬핑했을 때 높이라든지 지나다닐 수 있는 공간이라든지, 여기에서 만약에 두 명이 일하게 되면은 어떻게 될지 시뮬레이션도 돌려보고, 두 명이 일했을 때는 어디에다가 뭐를 집어넣어야 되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기계만 드-, 들어가면 되는 게 아니라 테이크아웃 잔도 들어가야 되고 빨대도 있어야 되고 뭐 도시락 통 같은 것도 분명히 뭐 쓰겠죠 하고 컵도 들어가야 되고 등등등등 들어갈 게 많은데 그것도 생각 안 하고 그냥 <laughs> 기계만 들어가게끔 놔두면은 큰일 나요. 그래서 저는 뭐 이제 위에 보면은 창고 같은 게 비스무리하게 있는데 저기에다 다 집어넣지만 이 바만 짜놓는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것까지 생각해서 이제 바 스테이션을 잘 짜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원래 여기가 인형 뽑기 방이었거든요. 근데 원래는 이렇게 디귿자로 원래 짜져 있었어요. 그런데 디귿자로 있으면 너무 좁아 보이니까 한쪽만 살리자라고 해가지고 한쪽만 살려서 합판 덧대고 이제 사용을 하고 있죠. 최대한 살릴 수 있는 건 살리되 건들지 않을 거는 건들지 않고 뜯어내야 될 거는 확실하게 뜯어내야 되는 그런 판단력과 결정을 <laughs> 빠르게 해야 돼요. 네. 왜냐면은 늦어지면은 그게 돈이거든요. 품값이라는 게 있으니까 최대한 빠르고 신속하게 결정을 해야죠.